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5편 19절로 21절 말씀입니다. 현실이 어떠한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19절입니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창조 때부터 우리를 보면 우리가 태어났을 때 이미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벌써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그 후에 사람을 만들었잖아요. 우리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벌써 하나님은 계셨고 하나님은 그 이전에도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라 그 의미가 이제 스스로 계시는 분, 원인이 없어요. 홀로 계시는 분이세요. 근데 우리는 원인이 있죠. 창조하신 창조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있게 된 건데 하나님께서는 옛부터 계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 이해와 이성으로 우리가 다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께서 신앙의 고백이에요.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기도를 들으셨어요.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해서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고 기도하니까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이렇게 확신을 했잖아요. 그 확신대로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악한 자, 응? 원수, 나의 동료, 나의 친구, 가까운 친우, 그가 바로 나를 미워하고 나를 압박하고 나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를 갖다가 강포와 분쟁으로 다가오고 폭풍과 광풍으로 나한테 휘몰아치며 성벽 위에 두루다니면서 제약과 재난으로 악독으로 압박과 속임수로 나를 갖다가 몰아붙이는 거예요. 그들, 그 악한 자들, 그러니까 친구, 친우, 동료, 그들을 낮추시리는데 어떻게 낮추세요? 사망이 임해서 산채로 그 스올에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안중에 없어요. 그러니까 징계를 받아도 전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어떤 자들이에요? 강팍한 자예요. 강팍한 자. 응?
그리고 교만한 자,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위치해 있는 자, 그러니까 눈이 어두운 거야. 영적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이 세상이 전부인 거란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재산 쌓고 권력 잡고 휘두르고 남 위에 올라서서 남 목을 갖다 내리밟고 교만함을 뽐내고 우쭐함을 뽐내는 사람들에는 현실밖에 눈이 없는 거예요. 현실 뒤에 있는 그 너머에 영적인 세계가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상황 판단을 못하는 거예요. 이 세계가 전부이니까 이 세계 곧 잠시 후에 끝나고 죽음도 너에게 다가오잖아요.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너도 가야 되고 내가 쌓아놓은 돈, 재산, 권력, 명예 다 헛되고 헛된 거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제 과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했느냐 하는 기준으로 천국이냐 지옥이냐 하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 판단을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어리석다는 게 이게 세상에서 총명하지 못하고 지혜가 없고 학식이 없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안다. 우주의 진리, 우주의 태초, 인간의 존재 근원 모든 걸 자기가 다 알기 때문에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 자기가 다 안다는 거예요. 이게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우리가 시 51편 10절도 봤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주님이 사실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창조하신 굉장히 아름다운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원래 선한 것이 없어요. 그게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우리 안에는 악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외면하고 내 스스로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서고자 하는 그런 악한 것이 있기 때문에 사탄, 어둠의 세력에 넘어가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붙드사 이제 우리 안에 선한 것을 창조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안에 선한 것을 창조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이걸 우리가 은혜로 받은 겁니다. 우리가 뭐 똑똑하고 잘나가지고 악인들은 어리석기 때문에 그거 아니에요. 우리도 어리석은 건 마찬가지인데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거예요. 왜 악인들은 그런 선물을 받지 못했는가요? 20절 보세요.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들의 삶이라는 것은 거짓과 속임수예요. 거짓과 속임수로 남을 괴롭히고 남의 것을 탈취하고 남의 삶을 갈기갈기 찢어서 파탄내서라도 자기의 탐욕을 채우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은 겁니다. 여기에 이 언약이라는 것은 이 친구와 둘 사이에는 우리의 우정은 변치 말자. 우리 둘이는 죽을 때까지 서로 아름다운 우정을 맺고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고 서로 돕고 그렇게 살자. 이렇게 언약을 맺은 거예요.
그런데 그 언약을 어떻게 했어요? 배반한 것입니다. 배반한 것. 여기에 보면 배반하였다 하는 말은 그 의미가, 원래 의미는 경건하고 거룩한 언약을 죄와 죄로, 그 다음에 위반으로 깨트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더럽힌 거예요. 배반하다는 게 여기선 더럽혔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깨트려버린 거죠. 그냥 그게 깨끗해야 되는데 그 둘이 여기도 보면 뭘 약속했어요? 화목한 자, 손을 들어 화목한 자를 치고, 여기 샬롬이에요. 샬롬. 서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야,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어릴 때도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야, 우리는 평생 이제 응? 서로 돕고 이해하고 교제하고 서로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살자. 그런 이야기 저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친구들끼리 얼마나 순수하고 아름답고 깨끗해요. 어릴 때 이제 어른이 돼서라도 끝까지 그렇게 우리는 서로 살자. 남들은 그래야지 아닐지라도 이렇게 갖고 너나 나 굉장히 친한 친구, 형제 이상 가는 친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응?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해서 쭉 종교 공동체 안에서 자라났는데 자기의 세상의 욕심, 탐욕 이걸 채우기 위해서 친구를 파멸로 몰아넣는 겁니다. 온갖 비방, 중상, 모략, 궤계, 술수, 말도 못하는 온갖 걸로 다 친구를 파멸로 몰아넣는 거예요. 그런 친구가 어떤 거냐? 겉으로 보면 이중적이라 이 말이에요. 엄청나게 세상이 이중적인 사람들이에요. 그 정말 많죠? 21절 보세요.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그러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이 우유 기름이 뭡니까? 버터잖아요. 지방이잖아요. 야, 그 기름이 있으면 살살살살 미끄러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미끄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입술에 혀가 얼마나 잘 돌아가요. 그냥 온갖 감언, 이설, 좋은 말. 그래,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너를 위해서 얼마나 뭘 이렇게 했고 준비했고 배려했고 이해했고 양보했고 내가 너를 위해서 간이라도 빼어줄 것 같이 온갖 감언, 이설, 듣기 좋은 말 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어디 기름보다 이제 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그 기름보다 미끄럽고 말이 기름보다 유하다, 유하다, 부드럽다 이러는 것은 이제 이 중동 지방이 굉장히 건조한 기후이기 때문에 피부에다가 올리브유 같은 이런 기름 있죠? 그런 거를 발라서 피부를 보호하잖아요. 그리고 오늘날도 우리가 건조한 피부에 손에다가 크림 바르고 이러는 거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걸 매끄럽게 하면서 부드럽게 하는 그런 데서 온 표현이에요. 이게 기름보다 유하다 그러는 게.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절대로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는 거예요. 이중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말하는 것하고 행동하는 것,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다르다는 거죠. 이중적이라는 거예요. 입은 항상 평화, 샬롬을 말하고 부드럽고 다정하고 충성이고 사랑이고 배려를 얘기해요. 그런데 그의 마음은 전쟁이에요. 항상 뭐예요? 폭력, 살인, 그 다음에 온갖 칼, 창, 화살을 도구해서 상대편을 죽이는 거예요. 이게 망하게 하는 겁니다. 완전히 그냥 끝장내버리는 거잖아요. 이런 게 마음속에 꽉 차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 어때요? 기가 막힌 거죠. 이건 무서운 사람입니다. 자기 외에 누구도 행복하고 편안하게 사는 것, 잘 사는 것, 잘 되는 것 이런 꼴을 못 봐요. 시기, 질투, 증오, 그게 증오까지 나가는 거예요. 그 사람은 폭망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친구라 할지라도 기가 막힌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의 오늘날 현실이 어떻습니까? 그렇잖아요. 뭐 세상에 다른 사람들 다 그냥 어떠한다 할지라도 자기만 잘 살면 되고 나한테 이익이 되면 그게 옳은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 말씀을 기준해서 살인, 강도, 거짓말, 폭력, 탈취 이런 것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나한테 유익하면 우리 무리가 떼져 다닌 무리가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유익이면 그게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상대편은 안 되는 거예요. 기준이. 이게 오늘날 세상의 모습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옛 친구가 죽이는 자로 변한 현실, 이거 우리가 봅니다. 정말 온 세상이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고 사람들이 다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에 혈안이 되어 있고 자기의 쾌락을 채우기 위해서 아버지여 하나님 말씀 사랑과 배려가 다 땅에 거꾸러지고 사라지고 그저 오로지 제 이익만을 탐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 속에서 믿는 자들이 빛의 자녀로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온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한 삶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도록 권능을 덧입혀 주시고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주여 속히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